광고를 한 후에 평균 판매량을 A, 광고하기 전에 평균 판매량을 B, 상품의 단가는 W, 광고에 든 비용을 P라 할 때 광고 효익 R은 다음과 같대. 일 차 광고 전 평균 판매량이 A인 어느 상품에 대하여 이 상품의 단가는 변화시키지 않고 광고에 든 비용만을 조정했을 때 광고 후 평균 판매량은 표와 같대. 이 상품의 일 차 광고 후 평균 판매량의 변화는 광고 효익은 알원, 이 차 광고 후 평균 판매량의 광고 효익은 알쓰리라고 하면은 알쓰리분의 알원은 삼분의 이라고 할 때 그러면은 알원을 먼저 구해보면은 에이더블유의 P가 될 거고, 그리고 이 차 광고 이후에 광고 효익을 우리가 알투라고 해보면은 이에이더블유의 일 더하기 백분의 X P가 되겠지. 그리고 알쓰리는 육에이더블유의 일 더하기 백분의 X의 제곱의 P가 되겠지. 그러면은 지금 알삼분의 알원이니까 일 더하기 백분의 X의 제곱의 P분의 육에이더블유를 P분의 에이더블유에 대하여 나눈 거지. 그러면 에이더블유, 에이더블유 그리고 P, P 해가지고 육분의 일 더하기 백분의 X의 제곱이 지금 삼분의 이가 된 거니까 양변에다가 육 곱해주면은 일 더하기 백분의 X의 제곱이 사가 돼서 일 더하기 백분의 X가 이가 될 거니까 그러면은 X는 백이 되는 거겠지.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야.